주식회사 대윤의 임춘삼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 기업은 부동산 디벨롭을 통해서 수익 실현과 이익을 추구하고 있으며 또 양면에 아웃도어라든지 골프웨어 대리점 프랜차이즈를 운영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백화점 매니저로서 일을 하면서 보고 듣고 그 다음에 직장생활 15년을 통해서 내 나름대로의 어떤 경험이라든지 노하우가 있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비즈니스도 그런 유통을 하게 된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시클이라는 책에서 어떤 의미해주는 긍정의 힘이 있잖아요. 그죠? 그 긍정의 힘이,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진취적인 성격이라서 어떤 목표가 세워지면은 어떤 도전 정신 그런 마인드가 남들보다 좀 가졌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프랜차이즈로 봐서는 네파 100평짜리 매장을 2개, 또 리카스텔 100평짜리 매장을 1개 이렇게 운영하면서 한 80억 정도 했어요. 매장 3개 갖고. 그 다음에 부동산 상가 건물 디벨롭은 동래구 안락동 쪽에 스타벅스를 제가 제 건물에 유치를 시켜서 유지를 하다가 다시 매매를 했죠. 거기서 어떤 시세 차익에 대한 성과, 또 부산 진구 양정구 쪽에 메디컬 센터로 해서 개발해서 그런 부분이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성과 중에 하나겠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제가 또 사회활동을 다양하게 해왔거든요. 다른 또 사회단체 쪽에서 봉사단체 쪽이죠 다. 그런 쪽에서 제가 회장을 하면서 4세대 계층에게 집수리 봉사라든지 식품이라든지 이런 기타 등등을 우리 단체에서 지금까지 해왔고 지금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실은 진행 중에 있는 거고, 특히 제가 요 동래구 지역 쪽에 쌀이 한 100포 정도 제가 구청에 기증을 해서 어린 세대들에게도 제가 또 나눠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마인드는 장사꾼의 마인드가 아니고 그래도 좀 기업의 마인드를 갖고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직장생활 했던 우리 정주영 명예회장이 있잖아요. 그분의 어떤 도전 정신 이런 건 대단한 거잖아요. 무에서 유를 창조한 분들이니까. 어르신들이 해왔던 그런 발자취를 돌이켜보더라도 아마 그분의 마인드는 그랬을 겁니다. 안 되면 되게 하라 그렇게 했을 것이고, 아마 안 된다고 부정적으로 생각을 해본 적도 아마 추호도 없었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사람의 어떤 얘기 스토리를 보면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부분이 가장 감명 깊게 받았고 내 성향하고 잘 맞아 떨어진 것 같다고 그래 봅니다.
뭐 젊은 친구들하고 우리하고는 뭐 세대 차이가 나서 좀 생각이 다를 수는 있을 겁니다, 아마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래도 한 분야에 좀 꾸준하게 그래도 5년, 10년 좀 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인드를 갖고 어떤 특정 분야에 자기가 비전 있는 분야에 좀 투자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기만의 어떤 노하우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내가 경험도 전혀 전무한 상태에서 자기가 어떤 창업을 하는 것보다는 자기가 사전에 어느 정도의 경험을 치를 갖고 스타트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 분야가 적성에 맞고 어느 정도의 비전이 생긴다면은 꾸준하게 좀 장기적인 어떤 승부를 좀 볼 수 있도록, 뭐 좀 하다가 안 돼서 다시 바꾸고 업종을 그런 것보다는 애초에 시작할 때 그런 마인드를 갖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